자, 칠십 번 합니다. 로그의 성질을 활용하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이의 x제곱 삼의 y제곱 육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이의 x제곱이 육이라는 거야. 맞지? 삼의 y제곱이 육이라는 거잖아. 맞지? 응. 자, 그럼 저걸 어떻게 바꾸면 돼? 로그 밑은 그대로 밑. 근데 지수가 주인공이 되니까 지수가 이쪽으로 가야죠. 맞지? 다음에 로그 밑은 그대로 밑 로그 삼의 어? 육은 y 이렇게 저 두 개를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근데 얘가 원하는 게 뭐야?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자꾸 습관적으로 문제를 풀면 안 돼. 습관적으로 풀면 이거 어떻게 돼? 통분해가지고 x, x, y분의 x 플러스 y 이렇게 할 거, 할 거잖아. 근데 지금 이거 두 개를 봐봐. 밑이 다르지 않아? 밑이 다른데 두 개 진수가 같지 않아? 그럼 진수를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두 개가 밑이 같아지네? 맞아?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뭘 구한다? x분의 일을 구해버립니다. x분의 일은 뭔데? 로그 육의 이죠. 따라오고 있어? 안 되는 사람 빨리 손을 들어라. 계속 갑니다. y분의 일은 로그 육의 삼입니다. 근데 이거 두 개를 더해 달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 달라는 얘기고, 로그의 바깥에서의 덧셈은 안쪽에서의 곱셈이니까 로그 육의 육이 되면서 답은 일이 됩니다. 되죠?
네.